안녕하십니까. 정부지원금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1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이 사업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2020년도 예산 22억 원을 갖고 진행하는 사업인데요. 고용보험료는 사실상 급여의 1.25% 정도 되기 때문에 그 금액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이 고용보험료의 30%에서 50%를 3년간 지원해 주기 때문에 다 합치면 그렇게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. 더군다나 코로나19 상황에서 한 푼이라도 아껴야 하는 우리 1인 자영업자, 1인 소상인, 소상공인 분들은 이번에 실시하고 있는 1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사업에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고용보험료 내는 기준은 1에서 7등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1에서 4등급까지만 지원을 하고요. 1에 1등급, 2등급은 50% 지원, 3등급, 4등급은 30% 지원, 이런 형태로 3년 동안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사업은 일단 고용보험 가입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필요한 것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입니다. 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은 직원이 하나도 없거나 49명까지 직원이 있는 사업주가 언제든지 가입할 수 있는 고용보험인데요. 이 자영업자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어야만 이 고용보험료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전체적인 개요는 말씀을 드렸고요. 이 1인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사업 꼭 지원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